한 번에 한 놈씩 세상을 바로잡아주지.
빅토르! 나 빅토르 좀 하자. 나 빅토르 좋아한다. 아, 빅토르. 아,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모루를 못 샀어요. 이번에는 꼭 모루 사봐야지. 빅토르는 유체화지. 징크스, 아리, 티모도 있어? 오른하고 볼리베어. 얘네를 녹일 만한 딜이 나올 수 있으려나? 어차피 저쪽이 체력 회복 위주의 애들이 아니라서.
곧 또 보자고.
콩콩이 신비로운 유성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공격 사거리가 200 증가한다. 근데 난 스킬 위주란 말이죠. 스킬 적중시키면 노련한 저격수로 가겠습니다. 악의로 가.
4월 2층이야 그래.
이렇게 가자.
안 알고 있다고?
신발까지. 물약 사지 마.
너 신나게 놀다 와.
스턴 매겨주고 앞에 있는 애 위주로 때려줄게요. 어때? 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아, 마나 없어가지고 스킬이 안 나가. 아! mana가 없어.
당했습니다.
아하! 이거 마나 부족하겠다. 안 되겠다. 연운 가겠습니다.
당했습니다.
연운 판이네 이번 판. 저격수라서 스킬을 계속 쓸 수 있거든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
도트딜로 니넨 다 녹여버리겠다. 어때? 내 스킬 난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이저 긁어주고 도망가! 레이저 긁어주고 레이저 긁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이저 긁어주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레이저 긁어주면서 레이저 긁어주고. 아하하. 아기 살 수 있죠? 아, 이번 판 재밌는데? 이 노련한 저격수 이거 되게 좋다.
위험하다 싶으면 언제든 돌아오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티모 있어서 성가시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하하! 사망시 폭발한다. 도주계획. 오, 도주계획 좋다. 아싸, 개사기 증강 나왔다. 노련한 저격수에 도주계획까지 있어? 니네들 이번 판 진짜 고달프겠다.
신기한 걸 찾으면 꼭 알려줘.
와서 박치기 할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아, 빨리 증강, 내 기본 스킬 증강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Q 스킬 먼저 증강. 이러면 이속이 좀 빨라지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이 왜 한 박자가 늦게 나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해서. 티모가 지금 우리 편 대포 미니언 지려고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 있는 쪽에다 궁 깔아서 밀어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잘 빠져나왔다. 오호! 오! <laughs> 싹 피했고. 너 먹어.
적을 처치.
나이스 우르곳! 이거 먹어, 티모. 맛있지? 또 먹어. 아! 아, 큰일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큰일났다, 큰일났어, 큰일났어. 우르곳 궁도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우르곳 좀 더 크면은 나쁘지 않겠는데요, 이거.
전부 사고 싶어질걸?
700원까지 어떻게 기다려.
계산 고마워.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이거 빨리 죽은 다음에 불꽃 사오겠습니다.
적을 처치.
빨리 죽어. 불꽃 사오고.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봐야 돼. 아! 아, 이거 못 잡겠다. 안 돼! 공격 사거리 증가. 아, 이건 좀 아니고. 궁극의 각성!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쉽네. 아직 할 얘기가 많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마음이 급했다. 됐어. 라바돈 샀었어야 되는데. 아, 까비! 애쉬 궁 먼저 먹고 난 다음에 호응했어도 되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해라.
뭐든 필요하면 또 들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멸 돌아왔고. 들어와! 아! 나 노리는 거 봐라.
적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얘네 다 나 노리네, 이놈들. 오호! 아! 아, 아리.
제압되었습니다.
Good. 무덤꽃. 이 무덤꽃은 마관도 있으면서 우리 팀이 뭐 제가 킬관여해가지고 상대편 적 죽이고 나면은 걔가 터져서 그 터진 장판 이렇게 퍼지거든요. 그게 우리 팀을 회복시켜줘요. 좋습니다. 너 왜 그냥 죽냐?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역사 얘기라도 할래?
그래, 이거 가야지. 어떡하냐.
얘기거리가 참 많은 물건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프지 이제? 많이 아플 거야. 아, 너 거기 숨어 있는 줄 알았어. 아, 좀 맛없다. 딸피였었는데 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도주 계획이다 이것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개쩔었지? 달려볼까? 죽어! 아! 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우리 팀 몸땡이가 없어가지고 기본 공격은 안 할 거고 폭발을 일으켜 둔화시킨다.
마무리. 포탑이었습니다. 게 되었습니다.
방관 마관.
다시 보니까 참 좋네. 뭐, 막진 않겠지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잘 피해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안 들어가죠.
적을
그렇지! 아, 나 버섯 먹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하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돼지 두 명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같은 돼지로서 이거 뭔가 혐오감이 너무 느껴지는데.
인생 다니면서 수수한 것들이야.
적이 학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 좀 벌어볼게. 아, 이거 버섯 무서워가지고 나갈 수가 없구만. 아, 버섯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네, 이거. 와! 아! 아, 얘네가 저만 엄청 노려요.
적을 처치. 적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애들 하는 게 왜 이렇게 미래가 없냐. 모르나 한번 사보자. 마관.
적을 처치했습니다.
2, 1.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이씨.
제압되었습니다.
끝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뭐 보듀오 별로 잘하지도 않았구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지네들끼리 물고 빨고 오지게 되네. 공속 스킬 가속.
친구들한테도 잘 소개해줘.
아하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라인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
또 사자 모루. 헤헤. 마관.
마무리.
지지.
패배.
누굴 줘? 이창모. 애쉬가 좋네요. 애쉬가 3만 딜밖에 못 넣네. 나미야, 애쉬 지원해주면 뭐하냐고. 3만 딜 넣었는데. 차라리 날 지원해줬었어야지.